요한일서의 중심 내용은 교제입니다. 물론 고린도전서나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등에도 교제, 즉 그리스도 안의 사귐에 대한 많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일서는 이것을 기록한 목적이 오직 교제를 위한 것임을 뚜렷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그리고 교제를 방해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에는 여러 가지 어려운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보낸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를 믿고 상당한 시일이 경과한 상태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비록 어렵더라도 이 말씀을 계속 상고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는 부드러운 음식인 젖이나 죽을 먹지만 차츰 자라나면서 단단한 음식을 먹게 되듯이 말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을 자가 되었도다. 대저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성경은 그 내용이 어려운 것일수록 그 속에 깊은 뜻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갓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알아야 할 말씀들도 성경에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나 초보적인 말씀에만 머물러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